네, 안녕하십니까. 현 인베스트먼트 강재현 대표입니다. 자, 오늘 현대건설 한번 좀 보도록 하죠. 어, 건설주들이 어, 분양가 시장이 좀 안 좋아진다. 주택 경기 자체가 집값이 떨어진다. 이 부분과 더불어서 작년 하반기부터 하락이 꾸준하게 좀 확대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피에프, 프로젝트 파이낸싱 관련해서 부실의 우려가 있다. 뭐 이 얘기가 계속해서 나왔었는데, 어, 실제로 이제 증권사라든지 이런 쪽에서 만기 도래하는 피에프 물량 같은 경우는 이월달 거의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월달부터는 이제 피에프 부실에 대한 부분은 사실 거의 없어진 그런 상태인데, 시장에서 이제 건설주들이 올라갈 모멘텀이 뭐가 있느냐, 사실 이런 부분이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어, 건설사들이 이제 해외 건설 수주 기대가 있는 회사들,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삼성 엔지니어링이죠. 그래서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주가가 오십이 주 신고가까지 보이는 모습을 보여줬었다 됩니다. 왜냐면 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국내 주택 사업을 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이 부각이 된 케이스였죠. 그 다음에 이제 해외 건설과 국내 주택 사업 등등에서 반반 나눠진 회사가 이제 현대건설 정도 이제 보면 되는데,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해외 수주에 대한 기대치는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제 국내 주택 시장에 대한 부담감을 갖고 있었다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서서히 완화되는 모습을 보여준다 되면서 최근 들어서 이제 좋은 구조를 만들려고 하는데, 어떤 구조냐면 우선 일 차적으로 작년 이제 팔월달 이후에 쭉 내려오던 이 하락 추세, 여기를 이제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줬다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단기적인 하락 추세는 넘어왔고, 그 상태에서 지금 보게 되면은 요 구간대가 계속해서 박스로 만들었던 자리대들인데, 이 박스 만든 자리대의 상단 자리, 이 가격대를 돌파할 가능성이 이번에 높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요 구간대에서 박스권의 흐름을 계속해서 보이는 동안에 수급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됐죠? 수급에서가 외국인들 계속해서 물량을 어느 정도 쥐고 있었던 케이스였고, 최근 들어 연기금의 매수세가 꾸준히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준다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번에 요 구간대 상단 자리를 돌파하느냐, 요 구조가 되는데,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은 요 마디 하나가 열린다 됩니다. 요 마디 폭이 약 삼천 원 정도 마디이기 때문에 이제 사만 이천 원 요런 자리대가 어렵지 않은 그런 케이스가 되겠죠. 자, 이제 또 하나 봐야 될 거는 좀 있으면 어닝 시즌입니다. 그래서 어닝 시즌을 앞두고 현대건설의 우리 실적이란 부분도 생각을 해야 하는데, 자, 올해 이제 회사에서 전망할 때 어떻게 했었냐면 올해 전체 매출은 이십, 작년 이십일조 이천억에서 이십삼조 팔천억으로 크게 증가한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우려는 굉장히 많이 했는데 오히려 회사 측에서는 좋다 쪽으로 전망했던 거죠. 그러니까 수주가 많기 때문에 이런 과정이 나온다 되는데, 그래서 영업이익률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망한 게 올해 약 팔천억 정도의 영업이익률이 나타날 거다 이렇게 전망했으니까 실적 자체는 오히려 증익이 되는 케이스인데 시장에서 여러 가지 안 좋은 이슈가 주가를 못 올라가게 만든 케이스로 보면 되겠죠. 그럼 이제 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시장에서 컨센서스는 천오백칠십오억 정도를 컨센서스로 잡혀져 있는데 이게 각 회사마다 차이가 좀 많습니다. 증권사마다 조금 안 좋게 얘기한 쪽은 한 천삼백억 얘기를 하기도 하고 좋게 얘기한 쪽은 한 이천삼백억까지도 이야기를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작년 사 분기에 뭐 크게 감익했던 이 영업이익률이 영업이익 자체가 일 분기를 바닥으로 해서 이 분기부터 이익의 증가세가 크게 나타날 거다. 이 부분이겠죠. 그래서 앞으로 실적을 볼 때는 어, 일 분기가 확, 확연하게 바닥 찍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리고 이 분기, 삼 분기부터는 전년 대비해서도 확실하게 증가세를 보여준다로 전망하기 때문에 이번 시기가 지금 구간이 바닥이다. 이런 논리가 형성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되죠. 그 다음에 수주 쪽도 좀 봐야 되는데, 수주 쪽은 아무래도 건설사는 수주 산업이니까 수주가 얼마큼 들어오냐가 앞으로의 성장 동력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데, 어, 시장에서 원래 이제 현대건설이 빠르면은 삼월 마지막 주차부터 수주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에 이제 사우디 쪽에서 발주한 네옴 관련된 여러 가지 사업들 이런 것들이 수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는데, 해외 수주가 현재 주택시장에서의 뭐 확연한 성장을 보이지 못한 상황에서는 강한 모멘텀이 돼줄 수 있다 이 얘기 때문에 어, 이 분기 동안에 기대할 수 있는 수주가 있다는 부분, 요게 좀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현대차 그룹 자체가 이제 미국의 대규모의 이제 공장 설립을 하게 되는데, 어, 공장이라는 부분이 이제 뭐 전체적으로 많은 부분이 필요하겠지만 기초 골조라든지 여러 가지 공사에 대해서는 현대차 그룹 역시, 어, 현대건설이 수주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이미 앞전에 증설하게 했던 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여기에 한 육 조에서 칠 조 정도 투자하는데 건설 비용에 대해서 현대건설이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일 조 이상 가져갈 수 있다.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외쪽으로도 자회사가 풍력 사업에 대해서 진출한 부분이 신재생 쪽에서 추가적으로 앞으로도 확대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보고 현대건설에 대해서는 투자가 현재 구간 때 굉장히 좋은 위치다. 이런 관점이고, 어, 이거에 대한 뭐 구체적인 매수가 전략과 뭐 자세한, 어, 자세한 가격 전략적인 부분은 역시 앞전 말씀드렸던, 어, 페이지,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